양 기관 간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대구시 조양현 식품산업팀장입니다. 먼저 최홍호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또 협약식을 체결해 주신 우리 박철웅 농업기술실용화재단 이사장님과 그 외에도 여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뭐 저도 시골에서 이 또 재단이 연구한 기술이나 이런 실적들을 가지고 또 대구시에, 대구시도 생각보다 농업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 기술을 이전해주고 지원을 해주, 해주신다고 하니 저희들 더없이 반갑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마 이렇게 귀한 일을 해주시는 이 농업기술실용화재단과 저희들이 이런 귀한 협약 맺게 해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저희들 실용화재단 하는 일들 대구시 차원에서 적극 도와드리고 같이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홍호 우리 대구광역시 우리 행정부시장님 다시 한번 뵙게 돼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수행해 주신 이동건께서 우리 행정안전부에 예, 쭉 계셨기 때문에 종합행정을 다뤄서, 그래서 제가 엠비정부 출범 때 농촌진흥청 그 출연연구기관이나 얘기도 나오고 해가지고 분야별로 다니면서 마케팅을 하고 소개를 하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우리 청년 농업인들이 우리 현재 그 강남에서부터 부산까지 이렇게 지역 권역별로 이렇게 많은 그 지역에 있는 앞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 동원해서 또 대구라든지 경북 지역에 저희 익산에 와가지고 지방 이전해서 원래는 수원에 있었는데 저희가 지금 익산에 이전한 지가 만 삼 년이 다 됐네요.
여기는 농업기술실용화재단입니다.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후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변화의 흐름에 발맞춰 대한민국 또한 농산업 기술 도약을 위한 벤처기업 육성과 미래 핵심 분야 보급 체계를 선진화하여 종자산업을 미래의 성장 동력 산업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예, 내빈들 함께 해주십시오.
오시, 오시죠. 예.
네, 찍겠습니다.
그럼 박인수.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농업기술 실용화재단 화이팅!
화이팅!